자, 다크 앤 라이트 이어서 갑니다. 오늘은 좀 잔잔하게 갑시다. 천천히.
음.
어, 오늘 저기 한번 가볼 거야.
음, 잠깐만.
나 왜 하반신이 그림자가 없지? 뭐야? 왜 이래 이거?
나 당나 소리가 안 들리지? 아, 조졌네.
에, 나, 나 하반신 그림자가 없어. 뭐, 왜 이래?
뒤진 거 아니?
Where is my 하반신? 오, 뭐야, 씨발, 깜짝이야. <laughs> 아, 이게 그거야? 아, 개 놀랬네. 짱돌. <laughs> 우와. 아, 내 나무도 키워놨다 그랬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게임 화면이요? 켜줄게요. 잠깐만요.
이야.
로딩 중이야.
우와. 좋았어. 이름 바꾸기. 아, 뭘로 하지? 그루트 하자, 그루트. I'm Groot. I am Groot. 여기 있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내보내지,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 그루트. 이리 와봐. 와, 멋있다, 이거. 여기를 부수는 수밖에 없겠군. 비켜. 훌륭하다. 샥. 견고한 벽. 어? 이거 왜 안 부서지지? 음, 그루트 못하는 것 같은데? 뭐지 이거? 이게 그냥 넘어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허! 넘어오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컴온! 음... 좀 아쉬운데? 넌 뭐하고 있냐? 아씨. 좀 잘 서 있어, 여기. 이거를 부셔서 데려가야 되는데 부서지지가 않네. 뒤를 부술까? 아니야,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아니, 이거 개인 소유로 바뀌어가지고 내가 뭐 할 수가 없네. 일어나 보라고. 야, 일어나 보시라고요. 아이씨, 왜 안 오냐?
음,
어, 어, 저기요.
음?
어, 아니에요. 그, 이거, 이거 벽이 안 부서져요.
로딩하고 있어. 응?
내 거니까 안 부서질걸?
음, 좀 부셔주세요. 어, 근데 이러면 죽나?
로딩하고 있어.
너 지금 누워있는 거에다 내가 이거 마법으로 흡수하고 있거든?
<laughs> 흡수가 돼?
근데 뭔가 피가, 피인지 저게 뭔지 모르겠다. 이백이십에서 막 깎이는데?
이백이십이 내 피가 맞는데?
아, 그래? <laughs> 흡수를 멈추고.
<laughs>
아, 맞다, 여러분. 그리고 이거 그리폰이 버그가 수정이 됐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그루트. 자, 이게 원래 맨날 땅에 착지했을 때 이제 그거 됐었잖아요. 앞으로 가고 그랬었잖아요. 수정을 했습니다. 완벽하게. 더 이상 그러지 않더군. 음, 깔끔하죠? 그리고 그때 그건 버그가 맞았어. 아, 셔틀이 지금 어우, 전성기야, 전성기.
그리를 한번 조져봐.
아, 진짜 어, 해볼, 해볼 그게 있어. 가치가 있어. 네가 진정 그 사악한 마법사라면 한번 해볼만해.
<laughs>
아, 진짜 진짜.
오늘 한번 그리 한번 보내보자 그럼.
아니, 각성을 한다니까 내가? 농담이 아니고. 이거 봐요, 지금 백십사짜리 체력 수준 삼천. 응? 내거 육십구짜리 체력 사천오백. 각성을 해버렸어, 각성을.
나도 나도 보여주고 싶어. 근데 로딩이 안 되는데 어떻게 보여줘? 누구보다 내가 더 보고 싶어.
이거 이제 조금만 레벨업 하면서 수련시키면은 진짜 넘사벽의 그리폰이 될 겁니다. 어,
그거 그러면 아예 그 경험치도 아예 처음부터 일처럼 되는 오르는 건가?
네. 지금 제가 그래서 벌써 어, 대박을 쳤지.
오, 대박인데?
아, 사기꾼 마법사다? 사악한 마법사가 아니고. 뭐, 그렇지.
아니 내가 사기쳤냐고.
네. 그럼 누가 쳤어요, 그러면?
아니 게임이 그 그렇게 적혀 있는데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아니, 뭐 일단 뭐가 됐든 당신이 쳤잖아요. 인정? 어? 이거 뭐야, 버그 수정? 음, 뭐지? 그리폰 버그 수정했던 것 같은데 왜 또 그러지? 어... 음, 어디 보자. 역시 그죠? 보세요 이거.
음, 블리자드 이제 쓸 수 있냐고? 몰라요. 들어가서 써봐야지. 내가 일단 그 방법을 하나 알아왔어.
무슨 방법?
그 서버를 아니 그 뭐야 마법을 쓸 수 있는 방법.
음, 뭔데?
그 마법 원소를 내가 들고 있어야 된대. 그래야지 쓸 수가 있대.
그런 것도 없었어? 법사가?
없었지. 그걸 누가 들고 다녀.
아니, 다 들고 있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그 마법 원소 말고 그 그 고유 그거 있잖아.
음.
불의 불의 마법 원소인가 그런 거.
어, 어, 어.
그걸 들고 있어야 된대.
그래? 그래도 안 나갈 것 같은데.
내, 나 나도 나 같은 생각이야.
음.
왜 자꾸 여기서 자는 거지? 이거 저번에 며칠 지났죠 우리? 이거 슬슬 한번 긁어도 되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제가 좀 그건 거 아니죠? 그죠? 이거는 한번 긁어도 되는 거죠?
뭘 긁어?
아니 아니 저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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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좀 빼는 거. <clears throat> 일단 옷을 입자. 오늘은 저기 용암 지역으로 한번 가볼 겁니다. 거기 가서 쭉 한번 보고 괜찮은 거 있으면 하나 잡아오고 하게. <clears throat> 따라라따따.
아니 그러면 firestorm 쓰려면 불원소 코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아니 근데 그게 말이 되나? <laughs> 그럴 거면 마법을 만들지 말아야지.
응.
불원소 코어로만 쓰게 하든가 그러면. 마법은 또 마법대로 쳐만들고 그거 쓰려면 또 재료가 들어간다고?
아니 무슨
그건 좀...
<laughs> 무큐기가 아니라 세큐기라고?
음, 이 옷은 추위 저항이라.
아니 그럼 법사 개찐따잖아 그러면. 아 진짜 개찐따네. 무슨 이게 무슨 마법 마법 게임이야.
우와, 짱돌 씨발. 어, 짱돌은 어떻게 꺼냈냐?
짱돌은 그 태어나자마자 그냥 그 위에서
어.
날 내가 아래에 있었는데 그냥 그 위에서 밟고 내려왔어. 이거 밟고.
아 진짜?
어이씨.
우와.
아, 뭐야?
왜?
꺼져. 얘 한번 꺼내볼까?
왜 저래?
이렇게?
그루트?
어.
꺼내봐. 그 안 돼, 안 돼.
얘도.
아까 해봤는데 안 되더라.
아 그래?
그 앞에 벽 좀 두 개 정도만 부셔주세요. 드디어 잡아냈군. 내려오나? 뭐야 저 새끼 저거. 아, 또 뇌가 나무로 만들어져서 그런가.
흠.
음, 이제 뭐하냐?
쟤는 살짝 그냥 옥상에 그냥 화분 같은 것처럼 그냥 심어놓자 저기다. 귀엽네. 짱돌 일로와.
아니 저 새끼 뭐해? 기다려봐, 내가 데려올게. 근데 도, 짱돌이 훨씬 더 센가? 공격력은?
아니야 아니야. 얘 이 새끼 내가 얘 공격시켜 봤거든 양.
음. 어, 찐따야?
아니 양, 양한테 굴러가는데 양이 다 피해.
<laughs>
<laughs> 굴러가지고 공격하는데 양이 쏙쏙 피해.
구르기 없애면 되는 거 아니야? 와우!
구르, 구르기를 어떻게 없애지 얘를?
내려왔다. 아, 그 구르기 뭐 스킬 같은 거 못 쓰게 하는 거 없어?
없지. 그냥 공격인데.
이런 씨. 이거 한번 그 방생 좀 해주세요.
음.
아, 이거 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뭐지 이건? 성장속도 상승이 뭐야?
아, 이거 버프 있나 보다. 그 그거처럼 도도새처럼. 아니 도도새래 그거.
아, 잠깐만, 이거 내가 이거 방생이 어딨지?
아, 아크에도 있잖아.
음. 음? 방생
방생해주세요.
왜 방생이 없는데?
그게 무슨 소리죠?
메뉴에 방생이 없는데?
짱돌도 없어?
어? 짱돌은 있는데?
뭐야? 얘 왜 방, 방생이 없어?
응? 방생? 어, 이 찾았다. 어, 아니 짱돌인데?
왜 이래 이거?
어, 얘 방생 어딨냐?
뭐야?
<laughs> 방생시키지 말아달라는 것 같은데?
어? 나무라서 그렇다고? 뭔 소리야 이게? 얘는 근데 뭐 먹어?
밥 안 줘봐서 모르겠어.
채식주의자인가? 나무 주면 되냐? 얘 방생 없어? 이런 미친. <laughs> 존나 열받네.
어, 얘 방생이 없네.
뭐야? 성장속도 상승. 눌러도 아무런 변화가 없어.
자, 어떤, 어떤 이상한 각도에서는 될 것, 아, 연기 때문에 렉, 씨.
물 먹을라나? 아니 근데 물을 어떻게 넣어주지?
<laughs> 물 유리병에 담아서.
아, 극혐이야. 그럼 나 죽일 거야.
<laughs>
불 데울 거야. 장작으로 써버릴 거야 바로.
아, 그러니까 안 갈라 그러지 얘가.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 마법 조각 먹는데 정령들은. 다행이네.
음, 그래?
아니 이거 왜 소유자 이거 얘가 살려가지고 얘 깨 돼버렸네. 음. 얘로는 공격해본 적 없지?
없지.
일단 그러면은 먼저 짱돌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고 싶네 공격을. 제가 거기 있어.
밤이냐 왜 또 근데.
얘는 체력이 사천팔백이고 얘는 팔천이네. 뭐지? 왜 얘가 더 그거 한 거야? 근데 얘 방어력이 높을라나? 이백이십에 삼백이십.
아니 뭐 딱히 그런, 그런 것도 아닐걸?
왜 나무가 훨씬 좋지? 엔터 안장 없어. 한번, 한번 가봐. 때려보자 한번.
음.
근처에 뭐 없나?
<clears throat>
어? <laughs>
개? 어, 얘 막 나가려고 발버둥 치네. <laughs> 한번?
오, 얘 공격 안 한다. 짱돌. 어, 한다. 하나?
어, 뭔가 하려고 준비하는 것 같은데.
하려 그러는 건가? 어, 아니야, 아니야. 공격 안 하네. 안 해, 안 해, 안 해.
인간은 공격을 안 하나봐? 꼬래?
그러게.
어, 참나. 그거 하라면 하지.
아무래도 시민이니까 시민은 공격 안 하니까 공격 표시해도.
오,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 야, 잠깐만, 야.
얘 뛰어 달리기 한다니까 얘?
개빠른데? 와, 아니 이거 안장 있어도 안 된다니까? 없어. 이거는 오토라이드고.
아, 근데 이런 걸 좀 어깨에 타고 이런 걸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그니까 멍청이들. 그렇다, 엄청 빠르다. 개빨라. 그냥 순식간에 슉 하고 와버리는데? 와봐. 광속인데? 야, 이런 걸 안장 타고 뛸 수 있게 해줘야지. 아, 진짜 답답하다 정말. 일로 와보세요. 갑시다. 여기 뭐 늑대 같은 거 없어?
늑대. 어, 저 앞에 뭐 있다.
야, 지나가면서 그냥 다 부수고 다니네. 미친 괴물.
출발. 저 어디가?
좀 뭐하냐 저거? 데미지 백십일? 센 건가?
백십일.
오, 야, 괜찮네. 나쁘지 않네. 오, 구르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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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따가. 아, 씨발, 미친 고블린. 깜짝이야.
<laughs> 어, 나 도, 잠깐만, 도비! 잠깐 하고 싶은 거 있어.
왜, 도비 뭐?
나 이거, 이거 만들었어.
그게 뭔데?
마법 양피지.
그게 뭔데?
이거 뭐 고블린이랑 계약하는 거라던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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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니, 계약을 어떻게 쓰, 이거 아이템 어떻게 쓰는 거지?
외쳐야 되는 거 아니야? 계약! 막 이러고?
<laughs>
뭐, 어, 어떻게 하는 거야? 빨리 해봐!
양피지 뭐, 야, 저 고블린 레벨이 백이야.
아니, <laughs> 그게 빨리 해봐!
양피지 아이템 사용하는 키도 없는데?
아니, 그럼 그걸 어디다 쓰는 거야?
몰라.
계약 함부로 하는 거 아닌데.
계약을 어떻게 하는 거야?
너네 잘됐다. 너네 씨바 엔트한테 뒤질 준비해. 야, 그루트 데려와. 뒤졌어, 너인. 일로와. 그루트한테 간다. 그루트.
음, 계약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음, 어서와. 음, 그루트한테 한번 참교육 한번 당하자.
이거 아직, 이거 아직 못 써?
그루트 어디 갔지? 우리 친구. 빰빠밤빰빰.
아, 얘 나 따라오세요.
아니 미친. 빨리 가서 데려와야겠다.
짱돌 뭐랑 싸운다? 고블린.
어디 있지? 저기 있다. 불러.
음, 맞아. 양피지랑 언락된 거 하나 더 있어. 무슨 고블린 모양 양피지? 그건가? 근데 그거 만드는 거 없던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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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치. 개세네.
데미지 몇 나와?
아니 그냥 세 보여. 이거 어, 어떻게 어떻게 공격하라고 어떻게 하지? H였나? 공격! 와우!
우와!
백오십사. 좋았어. 가보자.
센데?
팬서랑 한번 맞짱이나 뜨게 해봐야겠다. 어, 근데 이 새끼 이동 속도가 엄청 빠르시네 이분.
아, 뭐, 아니 그것도 그건데 먼지 때문에 프레임 엄청 떨어져, 얘 때문에.
아, 그것도 그거고 막 흔들려서 막 공격!
진짜요? 그루트 밭에다가 두면은 작물 버프 준대.
어. <laughs> 아, 그래서 성장 그거 있나 보다.
음,
야, 근데 개깡패야 저거. 누가 잡아 이걸? 야, 그루트가 여러모로 쓸모가 많구만. 음. 저기 팬서 있다. 팬서 조지라고 해봐야지. 조져! 우와.
쩔어.
이야. 다 찢어버리는데?
뭐냐?
가보자. 그럼 이거 가서 밭 쪽에 갖다 놓으면 되는 거야?
음, 그런 것 같아.
체력이 팔천대라서. 잠깐만, 너 레벨 몇 됐냐? 그러니까 탑승만 가능하면 짱인데.
얘는 짱돌은 별로 스킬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짱돌이야.
됐다. 너 자, 먹어.
진짜 쓸, 무쓸모 무쓸모. 타지도 못하고. 그 버섯밭에 갖다 놓을 거야?
아니 뭐 어디 원하시는 부지라도 있어요? 제가 갖다 드릴게요.
네, 버섯밭에 가자. 버섯밭. 다크아이를 재배를 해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왜 안 와? 뭐해? 왜, 왜, 왜? 같은 친구라 나무는 또 부수기 싫은 거야? 그럼 이 나무를 네 밥으로 줄게. 사랑에 빠졌어?
저 새끼 나무 졸라 부수면서.
사랑에 빠졌냐고 임마. 어? 안 돼. 연애 금지야. 안 돼. 자, 따라와라. 이 새끼가.
멈춰.
음.
멧돼지 뱃속에서 만든다고요? 어, 그러네?
뭘? 멧돼지 뱃속에서 뭘 만들어?
그 고블린이랑 계약하는 것처럼 생긴 아이템을 여기서 만들 수 있네? 멧돼지 뱃속에서? 뭐지?
<laughs> 그걸 왜 멧돼지 뱃속에서 만드는 거야?
이걸 왜 멧돼지 뱃속에서 만들어요?
<laughs> 무슨 상관이야 걔가?
<laughs> 에?
뭐지? 아우 이 새끼 너무 흔들려서 못 데리고 다니겠네. 아우 씨. 야 씨, 너 잠깐 거기 있어. 아우 좀 더 부르면 와. 아우 눈깔 빠지겠네 아주.
고블린이 가장 좋아하는 곡이라고? 아, 개소리 하지 말고 진짜 왜 번... <laughs>
아니 그럼 이거 지금 이 자빠져 자고 있는 이 촌장이 <laughs>
어디 쓸모가 있어.
아
만들고 있어 지금. 제작 중이야.
자는데 이분?
<laughs> 근데 제작 중이야. 어? 제작 안 하고 있네. 자, 자서 그런 거야?
에이 설마.
안 오르네?
어?
안 올라! 제작하는 게.
그럼 깨워. 일어나 이 씨방새야. 일어나라고. 일어나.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일해.
이 새끼 나, 이 새끼 낫으로 찍어야 금방 일어나더라고.
아, 나 개 피곤한가 본데? 자꾸 그러면 창으로 한번 일어나. <laughs> 아이, 뭐야 저거. 뭐야? 야, 왜 이래 이거.
<laughs> 대단한 새끼인데?
<laughs> 이 새끼. 왜,
어, 보통 이러면 일어나던데 얘는 안 일어난다.
얘 왜 이래? 야, 누가 마취총 쏜 거 아니야? 프스 이러고? 이럴 리가 없는데? 얘 왜 이래? 어? 이상한데 마탱이 갔나봐. 불러봐.
음, 나 방금 아이템이 왜 삭제됐냐? 어?
야. 어, 됐다. 깼다 깼다 깼다.
깼어?
응. 엄청 자네.
어, 만드네 이제?
어, 근데 왜 난 그런 게 없지?
아니면 이게 엄청 안 오르는 건가? 내가 이거, 이거 풀려서 그래. 내가 이거 풀었거든. 해보고 싶어갖고.
아, 그래? 노가다를 엄청 하셨네 또.
이거 그 마법, 그 마법석 있잖아.
음.
마법 재료. 그거 캐면 오르는 거거든. 근데 저거 나무랑 얘 부활시키느라고 천팔백 개씩 <laughs> 캤더니 씨.
음. <laughs> 깨졌어? 나도 그거 깨져 있을 텐데 근데.
음.
그 어디 어디 쪽인데?
빙, 빙의인가? 빙의인가 그래.
이. 아, 아직 조금 남았다. 음, 어 그러네. 고블린 계약이 있네.
고블린이 봉인되어 있어 원소 마법탑에 설치하면 고블린을 소환하여 마법탑을 조종할 수 있다. 오,
근데 이제 그게 그 저, 저 고블린을 소- 그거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맞지?
그지, 그거지.
그렇지.
그리고 그거 만들자.
뭐,
그, 그 상급 마법 그 애들 가두는 석.
그거?
그거 만들어서 화산 가자.
그래야지. 그 근데 만들려면은 히오스 필요하잖아.
음, 히오스 만들어야지.
잠깐만. 지금 이게 소형. 그러네. 일단 저희 좀 만들어서 출발을 해봅시다. 화산 쪽을.
나 이거 한번 써보자. 그리고 블리자드.
뭐.
나 이거 물 원소 코어 갖고 왔거든?
아, 예, 예, 예. 어, 기대는 안 하는데.
<laughs> 멧돼지
음, 음, 음.
기대해줘.
어, 어, 아, 정말 기대되는걸.
<laughs>
이야.
간다.
어,
어떤 새끼냐? 어떤 새끼가 물 원소 <laughs> 어떤 새끼가 물 원소 코어 갖고 있으면 써진다 그랬어.
남탓 오졌죠? 남, 아니, 그런 걸 낚이나? 딱 봐도 아닌데? 그랬으면 거기 필요하다고 나왔겠지, 설명에. 아, 근데 진짜 왜 안 되는 거야? 존나 이해 안 되네. 진짜 이해가 안 된다. 자, 아무튼 지금 저희가 만들어야 될 게 무엇이냐? 이 마법 가서 보면은, 어, 그, 어디 갔어? 이거. 이건데, 이걸 만들려면은 히오스가 필요합니다. 저 히오스는 뭐냐? 이제 여기,
음, 나 잠깐만.
음,
얼음 원소가 어딨어? 이 개. <laughs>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 하려면 또 마법의 정수가 열 개가 필요해요. 이걸 만들려면 유리병이랑 마법 조각이 필요해요. 자, 그럼 이제 유리병을 만들려면은, 음, 돌조각이랑 유황가루랑 석탄가루가 필요합니다.
자,
네, 아주 그냥, 예?
뒤에
뭐요? 음, 어, 그래. 여기다 넣어놔야지. 자, 그럼 이제 이건 해결이 됐네요. 다행히도. <laughs> 자, 그러면은, 어, 나도 이거 몇 개 가지고 있었는데 어디 갔지?
<laughs>
여기다가 이제 불원소 핵심? 핵심 같은 걸 좀 넣어둘까? 음, 이거 넣고.
히오스 세 개 만들 수 있네 지금.
음, 더 만들 수 있지 않아?
지금 일단 세 개 만들 수 있는데? 다 만들었어, 세 개.
크리스탈이랑 흑염석 필요하지.
그래서.
나 이거 가지고 왔었는데? 어디 있을 텐데?
지금 크리스탈은 어, 다 전체적으로 부족한데?
여기 흑염석 있다. 어, 나 몇 개 가져왔는데?
크리스탈도 부족해. 크리스탈도 만들 수는 있는데 좀 부족한 것 같은데?
기다려봐. 나 어딘가 있을 거야. 누가 가지고 있을 텐데? 얘 이거.
두 개 더 만들었다. 다섯 개면 충분한 거 아니야?
음, 맞아. 그거 하나, 개당 하나 들어가. 히오스.
아, 그래?
어, 그럼 이제 그 히오스 다 가지고,
근데 어차피 이건 많을수록 좋으니까. 음.
히오스 다 가지고, 그 저기, 그걸 거기로 오세요. 앞에. 작업대 앞으로. 아, 여기 보관함 앞으로. 코어 넣는 곳. 여기.
코어? 아,
지금 내가 저번에 불원수 핵심을 그 스켈레톤들한테 좀 얻었거든? 그다음에 돼지 코어는 저기 골렘들 잡아서 좀 얻었어. 그 네가 만들어봐. 다섯 개 정도.
아, 나 그, 그거, 그거 못 만들어서 내가 그 마법 포션이라도 만들어 놓은 거야.
아, 나 그거 올려서 숙련도라도 올리게 해줄라 그랬는데 그것도 안 되는 거야, 그럼? 그럼 저 히오스 주세요.
그거, 그거 아니야? Taming, taming인가? 아, 훈련에 있는 거?
맞아.
아, 나 못 만들어. 큰 거, 큰 게 제일 마지막이잖아.
다섯 개. 자, 다섯 개 만들고 있습니다.
요.
근데 이것만 있다고 좋은 게 아니라 일단 부활석도 같이 있어야 되잖아, 이거.
아니, 근데 나 골렘 잡을 때 랜덤이야, 랜덤.
아.
정상으로 들어올 때도 있고,
아니 씨발 그런 게 어딨어.
랜덤이야, 랜덤.
이런 미친.
딱 빨아들였을 때 펫, 훈련 레벨이 영이면 버그고, 레벨이 표시되면 정상이야.
아, 나. 걔 오바 아닌가? 자, 일단 너한테 세 개 줄게. 다섯 개 만들었는데 뭐 일단 그 공로를 생각해서 됐다.